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씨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씨젠의 상승 동력이 나오면서 씨젠의 흐름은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 수급적으로 확실하게 끄는 주체가 있죠. 그리고 씨젠은 여러분들이 지금 핵심적으로 보실 것은 기술 공유입니다. 기술 공유로 신사업을 이제 펼쳐나가겠다는 얘기고, 신사업이라기보다 분자진단 기술을 응용을 해서 활로를 대단한 걸 발견을 한 거죠. 네, 이것이 결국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이전에 영상 몇 개 드릴 때도 씨젠 우리가 이제 적극적으로 상당히 좋을 것이다, 좋은 모습으로 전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드렸지만, 자, 그런 모습이 반갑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고 앞으로 주가 전망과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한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 이거는 꼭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씨젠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하고 또 앞으로 성원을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궁금하신 부분, 그리고 굉장히 그 급변하는 변수들이 갑자기 나올 가능성이 있죠. 이런 부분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보완을 신속하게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세요. 씨젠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우리가 씨젠은 기술 공유 쪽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죠? 네, 기술 공유 쪽으로 가겠다는 겁니다. 이게 엄청 지금 현재 반응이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면은 특히 그 외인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부분들을 제가 미리 말씀을 계속 드렸지만 매집 계속 들어오잖아요. 그죠? 네. 이겁니다, 여러분. 공매도 없고요. 별 영향 없고 외인들이 끌어간단 말이에요. 개인들이 나중에 뒤늦게 들어올 때서야 우리가 매도 시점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이 기술 공유는요, 여러분, 왜 이쪽으로 사업을 낙점을 했느냐. 네, 이 건과 관련해서 예전에 그 언론 보도도 이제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여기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라이센스 아웃하고 기술 공유하고, 당장은 라이센스 아웃이 돈이 많이 들어와서 좋을 것 같지만 그게 아니다. 기술 공유는 꾸준히 들어온다는 얘기죠. 꾸준히 들어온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스페인 건에서 지금 이제 글로벌 판권 확보하는 건에 대한 얘기가 실렸지만은 그러니까 해당 국가는 자국 내에서 판권을 갖고, 그리고 씨젠은 기술을 공유해 줌으로써 글로벌 판권을 갖는 거예요. 이게 꾸준히 매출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라이센스 아웃보다는 꾸준함이 강점인 겁니다. 자, 이것을 외인들은 지금 현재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씨젠이 과거에 이렇게까지도 올랐던 종목입니다. 그죠? 코로나 건으로. 돈은 많은데 사업이 지금은 신통찮다. 그러니까 그 기술 공유로 돌파구로 찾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만큼 올랐을 정도. 앞으로 올라갈 자리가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걸 보셔야 된다. 지금 한두 달간 등락 거듭하다가 드디어 이제 고개를 들이밀었습니다. 고개를 위로 들었어요. 날아가는 일밖에 안 남았다. 중간중간 흔들림은 있어도 할 수 있다. 이걸 보셔야 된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흐름이라고 한다면 씨젠이 결국 이 흐름을 타고 과거에 이 정도 흐름은 안 되겠지만 상당한 시세를 낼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더 사셔야지, 더. 지금 반짝하고 말 것이다. 네, 이런 생각보다는 추가적인 적극적인 매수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다만 이제 가다가 우리 예상과 다르게 나쁜 재료나 또는 나쁜 수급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서 판단을 혼선을 빚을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이런 때 제가 중간중간 그걸 판단을 드리면 돼요. 그죠? 네, 여러분들이 좀 확신을 갖고 하실 필요가 있고, 씨젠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바로 그러한 중간중간 상황에서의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을 짚어드릴 거고, 네, 실시간 히든 스토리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겁니다. 아니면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세요. 씨젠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간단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끝까지 드릴 거예요. 네. 문자 꼭 주시고 성공 투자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 한 700억에서 한 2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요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 정도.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